은퇴는 단순한 직장 생활의 종료가 아닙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의 루틴이 사라지고 사회적 역할이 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방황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은퇴 후 겪을 수 있는 대표적인 어려움과 이를 극복한 사례를 살펴보고 전문가의 관점에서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해보려 합니다. 일. 은퇴 후 정체성 혼란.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 은퇴 후 가장 큰 변화는 사회적 역할의 상실입니다. 직장에서는 팀장, 과장, 부장 등으로 불렸지만 이제는 단순한 퇴직자가 되어버립니다. 자신의 존재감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 하루하루 의미 없이 흘러가는 듯한 공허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해결책. 새로운 정체성을 찾는 과정이 필요하다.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삼십 년간 은행원으로 일했던 김 씨는 은퇴 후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지역 커뮤니티에서 금융상담 자원봉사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예전에는 고객들을 상대하는 게 일이었는데 이제는 내 경험을 나누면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게 보람돼요. 이처럼 자신의 경력이나 기술을 활용해 다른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생활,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 등을 통해 정체성을 재정립할 수 있습니다. 이. 경제적 불안. 앞으로 돈은 어떻게 하지? 은퇴 후 가장 현실적인 고민 중 하나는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연금과 퇴직금이 있더라도 예상보다 지출이 많아질 수 있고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 지속적인 소득 창출과 지출 관리 전략. 박 씨의 사례를 볼까요? 그는 육십 세에 은퇴한 후 젊었을 때 배운 목공 기술을 살려 작은 공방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취미로 시작했지만 입소문을 타면서 점점 주문이 들어오고 수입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만든 걸 사람들이 사고 싶다고 하니까 기쁘기도 하고 소일거리 삼아 하는 일이 돈까지 벌어다 주니 좋죠. 이처럼 은퇴 후에도 일정한 소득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의, 컨설팅, 소규모 창업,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프리랜서 활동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재정 전문가들은 은퇴 후에는 예산을 세분화하여 계획적인 소비를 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삼. 사회적 고립. 만날 사람이 없다. 퇴직 후 인간관계의 변화는 은퇴자들에게 가장 큰 심리적 도전이 됩니다. 직장에서 자연스럽게 만나던 동료들과의 관계가 희미해지고 새로운 사회적 네트워크를 만들지 않으면 점점 외로움이 깊어집니다.
해결책. 적극적인 사회활동 참여. 이씨 아주머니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녀는 은퇴 후 평생교육원에서 노래교실에 등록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노래 배우러 갔는데 인생 친구들이 생겼어요. 그냥 집에만 있었으면 우울했을 텐데 나가길 정말 잘했죠. 지역 커뮤니티, 동호회, 자원봉사 등은 사회적 관계를 넓히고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관계를 맺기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조금만 용기를 내서 움직이면 생각보다 훨씬 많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 은퇴 후 삶을 잘 설계하는 법. 일과 삶의 균형 재조정하기. 일정한 루틴을 만들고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경제적 안정 찾기. 연금, 퇴직금, 부업 등을 통해 지속적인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동료, 지역 사회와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만들기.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위해 꾸준한 운동과 취미 활동을 병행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새로운 배움과 도전. 은퇴 후에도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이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정체성을 잃었다면 다시 찾으면 되고 경제적 불안이 있다면 새로운 소득원을 만들면 됩니다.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었다면 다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 되죠. 지금 은퇴 후 방황하고 계신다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삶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